유언공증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먼저 유언공증에 필요한 구비서류를 가까운 구청에 가서 사람 서류, 물건 서류를 한꺼번에 발급받아 공증실에 접수한 다음 이틀 뒤에 유언자와 증인 등 세 사람이 신분증 도장을 지참하고 한날 한시 한자리에 합석하면 십오 분 내지 이십 분이면 모든 법적 절차를 마치고 유언 공정증서를 받아 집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유언자가 집에서 유언장을 써갖고 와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어떻게 나눠주고 싶은지 메모한 것을 미리 공증실에 전달한 다음 유언공증하는 당일날 그저 말로 주고받으면 공증인 변호사가 다 알아서 작성해 줍니다. 왜 서류 접수 후 이틀 뒤라야 유언공증을 받을 수 있다고 하나요? 그것은 증인들이 제한능력자나 수증자의 배우자와 직계 혈족이거나 이해관계인이면 안 되고, 유언집행자가 제한능력자나 파산 선고자이면 안 되기 때문에 공증실에서 본적지, 즉 등록 기준지인 구청이나 면사무소에 결격사유 신원조회를 하게 되는데, 공문과 회신이 오고 가는데 하루 이틀은 걸리기 때문입니다. 유언공증에 필요한 구비서류는 무엇 무엇인가요? 유언자, 유언집행자 겸 수증자, 증인들 모두 상세 가족관계증명서, 주민등록 등본 한 통씩 제출하면 되고요. 물려줄 재산이 부동산이면 등기부 등본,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라고도 하는 등기부 등본, 예금이면 통장 사본이나 잔고증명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공증 수수료는 얼마나 드나요? 공증은 국가사무이기 때문에 공증 수수료도 개인적으로 흥정하는 금액이 아니고요. 법에 딱 정해져 있는 법정 수수료만 내게 돼 있습니다. 물려주는 재산 가액에 따라 곱하기 영 점 영영일오 플러스 이만 천오백 원이 수수료고요. 거기에 유언증서 정본 한 통값 이천오백 원, 등기부 등본 등 첨부 서류가 장당 오백 원씩 따라붙는데요. 특히 우리 공증사무소처럼 실거래가나 감정가가 아닌 공시가로 적용해 드리는 경우에는 어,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를 저렴하게 깎아드리는 셈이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아무리 재산가액이 크더라도 공증수수료는 삼백만 원을 넘지 않도록 상한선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유언공증 수수료도 가성비가 아주 좋은 것에 비하면 엄청나게 싼 편이지요. 보다 자세한 곳은 우리 공증사무소의 사이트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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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유오엔 점 센터 C E N T E R 유언센터를 참고하시고, 그래도 궁금한 게 있으면 공이 오구오에 구팔구팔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고도 자상하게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